바로 간다. 제가 예전에 만화책 제가 살아남기 시리즈는 다 봤거든요, 진짜. 이제 다 정독한 사람으로서 이 정도는 뭐 음. 어? 뭐야?
오케이.
어잉? 통조림. 어? 이거 차 열쇠 아니야? 옆에 차 있던데? 아, 기름이 없는데요? 총 써봐야지. 아, 총알 따로 넣어야 되는구나. 아.
Nope.
어? 설마 총알이 한 발이었다던가? 아닌데? 됐다. 된 거 아니야? 어? 어?
안녕하세요.
Nope.
아니, 총이 안 쏴져. 나 너무 당황스러워. 아니 잠깐만. 한창 분리하고 다시 해야 된다고? 아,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. 아니 잠깐만. 야, 집어지는 거야 뭐야? 아, 너 일로와. 너네 다 일로와. 뒤졌어. 들어와. 들어와. 한 명씩 들어와. 들어와.
꺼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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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기 싫어. 아, 나 죽기 싫어. 어? 아, 아! 아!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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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어, 네 시간이면 나쁘지 않은데요?
잉.
안 열리네? 어? 어? 여기 그 우- 어? 코트인데? 실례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진짜 매우 위험하네요, 여기. 야, 여기 뭐 앞에 있다. 아, 학교인가 보다. 야, 개 많다. 아니, 개 길다. 세 마리? 아, 잠깐, 세 마리 너무 많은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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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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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컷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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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, 물린 건 안 돼? 어차피 죽는 거지 그러면. 그럼 나 얘네들이랑 그냥 맞짱 뜨고 그냥 뒤질래. 죽고 싶지 않아. 야, 밖에 씨.
안되겠다. 내가 이 삭박한 세상 내가 다 죽이고 갈게. 가 아니라 잠깐만. 아니, 나 붕대는 감고. 아 잠깐만 기다려봐. 와 들어와. 나도 모르겠다. 나! 아! 아 살려줘! 아! 아, 아 안에도 있어! <laughs> 아, 아니 넌 살 수 있어. 해봐. 야 집 누구 들어온다. 마시자. 좋은 인생이었다. 마시는 것 좀 가만히 냅둬라. 어차피 죽는 건데. 마시는 거라도 가만히 냅둬 좀. 아 마시는 거라도 가만히 냅둬. 아 이건 또 뭐야 이거.
이젠 진짜 그것.
아!
넘어가요.
무려 백 퍼센트 건강한 상태인데? 나쁘지 않은데? 피하기만 한다면? 길 여기 아니야. 길 여기 아니야. 잘못 들었어. 잘못 들었어. 잘못 들었어. 잘못 들었어. 야 이거 진짜. 어? 어? 뭐야? 출발 어떻게 해? 근데 저 출발 어떻게 함? <laughs> V? 살려줘! 살려줘! 아 이거 어떡해! 아! 아! 아!
야! 야, 이건 아니지, 아니! 이거 어떻게 알아, 내가! 아니, 이거 아니지, 아니! 아니, 저건 아니지. 한 명, 한 마리 있는 줄 알고 왔는데. 아, 이 정도면 괜찮아, 그래도. 안 괜찮아. 조졌다, 야. 하루 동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현. 아니, 근데 저거 화장실에서 저만큼 나오는 거 진짜 개 어이없네. 아니, 한 마리도 아니고. 이건 아니야. 아니, 이건 아니야. 아, 세 마리, 네 마리까지는 가능하겠는데 저건 아니야. 저건 아니야. 저, 저건 못 잡아. 저건 못 잡아. 어, 좀 어그로 풀린 거 같은데? 수고해라. 아니, 이게 다 거기서부터 시작됐다니까? 걔 말도 안 되는 그 조졌다. 뛰어내려주지도 않아! 망했어! 아! 아! 입구 막기. 입구 막기. 입구 막기. 애들이 이제 왼쪽으로 유인해서 뛰어내, 뛰어내리게 하는 거야. 입구 막기, 입구 막기. 이라샤이마세. 아! 아! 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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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보내! 다 내보내! 아! 다 나가! 다 나가! 다 나가! 다 나가! 아! 아! 다 나가! 아! 다 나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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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목! 내 발목! 내 발목! 내 발목! 내 발목! 어떻게든 살아! 재현아! 어떻게든 살아! 어떻게든 살아!
어떻게 사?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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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버텨, 버텨, 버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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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승부였다. <laughs> 아니, 아니 근데 진짜 이상한 게,
안 돼요, 싫어요, 하지 마세요.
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화장실을 열었는데 어떻게 다섯 마리 여섯 마리가 동시에 나오냐고 거기서. 아 이건 좀.